아, 잠시만.
여기는
아, 잠시만. 자, 오늘은 집 공개를 해보겠습니다. 첫 번째 안방을 집 공개를 해볼 건데요. 자, 안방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자, 이제 거실로 가볼게요. 지금 날씨가 쨍쨍해서 어둡게 보일 텐데 거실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다음은 옷장으로 가볼게요. 옷장은 당연히 옷이 있겠죠. 여기 이런 게 다 있습니다. 자, 다음은 어딜 가볼 거냐? 제 방으로 가보겠습니다. 아니, 일단 화장실 먼저. 자, 여기는 화장실입니다. 자, 다음은 제 방으로 가보도록 하죠. 아, 일단 여긴 부엌이고요. 냉장고, 부엌품들. 자, 다음은 제 방으로 가겠습니다. 제 방엔 이렇게 장난감들이랑 이런 게 다 있습니다. 자, 다음은 옥상도 있는데 옥상은 안 공개하겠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.